아, 왜 나야?
절대 욕하면 안 되겠군.
아, 그것만 하겠다.
와, 절대 욕 안 했다.
나였으면 너무 행복해서 욕했을 듯.
뭐라고?
왜?
아니, 볼펜 아무나.
아, 네가 볼펜 달라며. 없어.
아니, 그 볼펜 말고.
뭔데?
볼펜.
<laughs> 그거나 그거나.
자신들만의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해.
알아서 알아.
야, 볼펜.
꾸리꾸리 텅텅텅, 꾸리꾸리 텅텅텅.
변해라.
치링치링 치리링.
꾸리꾸리 통통.
칠링 칠링 칠링.
시크릿 카드.
아.
시크릿 카드?
시크릿 가든이라고 옛날에 있었어.
시크릿 카드. 선임의 카드 아니야?
아,
자, 봐주세요.
네.
확인. 자, 이게 뭔 소리인지 알려줄게요. 이 녀석을 갖다가 둘 중에 하나로 적으라는 지시입니다. 근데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칠하고 삼이 있어요. 둘 중에 뭐가 커?
칠이요.
칠이 크지? 그러면 얘를 갖다가 칠이라고 적으라는 지시입니다. 계속 이어서 가자. 근데 문제는 절대값을 비교하라고 하지. 자, 둘 중에서 절대값이 뭐가 큰가요?
칠이요.
그러면 얘를 칠이라고 적으라는 소리야.
아, 저 저기 있는 값을 쓴 게 아니라 절대값이 큰 거에 절대값을 쓴 거예요.
이해했어요? 어, 어. 어, 어, 일단 절대값 뭐 x 아니면 y 절대값을 쓰긴 쓸 건데 큰 쪽을 골라서 적어라라는 뜻이었어요.
아하, 아이, 간단하네요, 뭐.
해볼까요? 자, 둘 중에서 절대값 큰 건 뭡니까? 몰라. 해봐야 알지.
아, 예.
이와 이분의 일, 이와 이와 삼분의 이.
아, 나 일 다시 틀렸어.
자, 이게 둘 중에 뭐가 더 크냐 이거지.
아, 삼분의 이.
얘가, 얘가 더. 그러면 절대값 적으라며? 그러니까 삼분의 팔이라고 그냥 적어봤어요.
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괄호가 이제 요거 보면 되잖아?
끝났다.
자, 요 녀석 보니까 사, 삼십이 삼과 뭐 이렇게 돼. 얘가 더 큰데? 그치? 그러면 정답 뭡니까?
사분의 십삼.
어, 그래. 큰 것만 적어라 라는 뜻이었더라. 어,
에이, 국어 문제였네요.
제곱이면요.
어, 어떤 색? 이의 제곱? 이 제곱?
아니, 지수가 이잖아, 이면요.
음. 일?
이, 이.
이.
지수가 이면요.
어.
뭐 예를 들어 밑이 팔이고 지수가 이면 육십사죠.
음. 그렇죠. 팔, 팔에 육십사죠.
근데 여기 왜 삼십이지?
뭐야?
현민이 같아서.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대략 이렇게 풀었겠죠. 그러냐?
네.
이항을 했겠죠.
네.
이항 암산 가능하심? 혹시 모르겠는데 이거 계산됩니까?
음, 네.
안 될 수도 있는데 확인해라.
X, X는 마이너스 십삼이요.
왜 안 돼, 자세? 오, 답이 나온 거야. 오케이. 이렇게 적어야 정답이죠. 근데 이렇게 안 적었지, 아까?
네.
어, 자, 보셨나요? 이 b 제곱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이 곱하기 b 곱하기 b지.
예.
네가 마사라며. 얘도 마사라며.
예.
뭐야? 이거 다 곱하면 이게 절대로 팔, 팔에 육십사면 약간 이상하지.
아. 아.
제곱을 항상 먼저, 제곱 우선이야. 항상 제곱 우선 법칙이 있어요.
아, 저걸 틀려?
됐지? 어, 앞에를 먼저 곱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에, 괜찮아. 이거 주한이도 틀렸어. 어, 예전에 건도 이거 틀린 적 있어.
얘도 틀렸어요?
성재도 틀린 적 있어. 기억나.
에휴, 진짜.
여기에서 이거 첫 방에 맞춘 사람 없었어. 물론 최선은 이거 첫 방에 맞췄지만 그 전에 예전 선생님한테 이거 틀렸던 경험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어.
저는 첫 방에 맞았어요.
너 틀렸다고 하세요.
헤헤.
네, 보자. 음.
태훈이도.
그러네. 요거 요거 백에 십에 일에. 아, 그러면 너는 백을 곱해야 되고 너는 십을 곱해야 되고 너는 그대로 곱. 자, 그렇지.
음.
이유가 뭔지 잠깐 봐볼까요? 백의 자리 숫자가 이입니다. 십의 자리 숫자가 삼입니다. 일의 자리 숫자가 사입니다. 그럼 뭐라 적어야 돼? 이백삼십사. 이걸 갖다 우리는 이삼사라고 읽으면 바보지. 그치? 왜냐? 너는 이백이고 너는 삼십이고 이걸 더해야 되니까. 오케이.
어, 저걸 틀리면
요놈을 요렇게 하는 거 이미 알고 있는가?
네.
좋았어요. 완벽합니다. 요놈을 부호까지 합쳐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가? 부호 실수 없는지 확인하세요.
네.
오케이, 완벽해요. 그러면 한 번에 요 녀석이 마이너스 구 엑스라는 게 딱 하고 감이 오심?
네.
진짜로?
네.
어, 이거 십오인데 십오를 넘기니까 마이너스 십팔 됐네? 되심?
네.
자, 답을 뭐라고 적었어? 두 개에 천 원, 다섯 개, 얼마냐?
이천오백.
이천오백 원이지? 왜 이렇게 계산했냐? 머릿속으로 어떤 계산을 했냐를 볼 건데, 방향을 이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간다고 쳤을 때 중간에 뭔 계산 하나 빠졌지? 그치? 이를 오로 만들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로 나눈 다음에 오 곱할 거야. 됐지? 한마디로 한 개가 뭔지를 일단 계산을 해놓고 나서 거기다 오를 곱하는 거잖아요? 그걸 할 거야. 이로 나누고 오를 곱했다. 이로 나누고 오를 곱했다. 그 짓 한 거잖아? 그치? 한글 해석하면은 이것은 이로 나눴다니까 이로 나눈 다음에 다섯 개 썼다. 이렇게 분수가 됩니다. 그죠? 사 곱해 얼마 나와?
여기 성재가 불쌍하네.
이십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완벽해. 자, 사 곱하자 얼마 나와?
이요.
이죠? 바로 안에 건드리지 말라고 했었지?
네.
자, 아까하고 똑같은 문제네요. 자, 옆에 얘 풀듯이 푸세요.
네.
이가 하나죠. 이 상태에서 대체 뭘 곱해야지만 여기 제곱수가 되냐, 그걸 물어봤습니다. 확인합시다. 삼하고 이가 하나씩 필요해요. 맞지? 한마디로 기본적으로 육이 들어있어야 돼. 그치? 그 다음 추가로 두 개씩 옵션으로 더 껴주는 거 가능합니까?
맞잖아.
네.
여기에서 짝수가 이미 됐잖아.
진짜.
한마디로 여기에다 추가로 이런 식으로 두 개씩 껴주는 거 가능함. 맞지? 두 개씩만 껴주는 거예요. 더 껴주면 안 돼요. 그치? <laughs> 맞지? 이런 식으로 껴주는 게 가능하긴 해. 그치? 근데 이건 주사위 두 개만 추가한 거잖아. 한마디로 육, 육에 삼십육 넘어가면 안 돼. 맞지? 이해하셨습니까? 제일 커봤자 삼십육인데 망했심. 너무 커. 망했심. 너무 커. 구육에 오, 구육에 오십사냐 이거? 망했심. 삼십육 넘어가면 안 되잖아. 그치? 얘는 사육에 이십사가 가능할 것 같긴 하네요. 얘는 원래 육이고. 한마디로 주사위로 얘네 둘 중에 하나 만들어라 라는 문제입니다. 확인하셨습니까? 진짜 확인한 거임? 잠깐 이 내용 약간 이해 안 될 수도 있는데. 했어요? 얘네 셋이가 왜 안 되는지 알아?
어,
오케이. 자, 이 둘이 가능한 거 알겠심? 자, 육이 나오게 주사위를 배치해 봅시다. 오이. <laughs> 육이 나오게 주사위를 배치해봐. 일하고 육이잖아. 그래야 육이지. 곱하기니까. 또 뭐 있어요? 그렇죠. 또 뭐 있어요? 미안해요. 자, 삼하고 이가 있어요. 자, 또 뭐 있어요? 왜 그럴까? 왜냐면 이건 A랑 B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치? 순서 바뀌면 다른 거예요.
김치.
이거 이제 끝났어. 그치?
어, 지웠어? 어, 안 돼.
이십사 만들어 볼까요? 주사위로만 찾으세요.
이거 뭐, 핸드폰 왜 이렇게 작아? 아이폰이야?
내 거 아니야.
아, 너 거 아니야?
아주 좋았어. 자, 또 뭐 있나?
전 작더라. 내 핸드폰 좀.
깔끔하군요. 자, 몇 쌍입니까?
이제 너 거야?
어.
그래요? 일, 이, 삼, 사. 한글로 뭐 노래인지 못 알아먹겠으니까 한번 해보자.
아?
자, 일단 첫 번째 사람이 싹 다 열었어. 연걸 갖다 동그라미라고 할게요. 다 열었습니다. 그쵸? 그치? 계속 이어서 갈게요. 두 번째 학생은 이의 배수 다 닫았어. 닫은 거 요렇게 할게. 이의 배수 다 닫았어. 백까지니까. 그치? 맞아? 짝수 다 닫았어. 그 다음 사람, 아니, 오까지 적자. 이 헷갈리니까. 어, 그러니까 얘네들 닫았잖아.
근데 YuClass는 왜 촬영 안 해?
그 다음 뭘, 아이, 까이.
뭐?
여기까지는 적어봐야 되겠는데? 그 다음 세 번째 학생 뭐 했습니까? 삼의 배수인 사물함이 닫혀 있으면 열고 <laughs> 열려 있으면 닫으래. 뭔 소리입니까? 삼의 배수가 열려 있으면 닫으래. 그치? 여기로 가보자. 열려 있으면 닫으래. 닫혀 있으면 열으래.
뭐, 백 점이야?
이렇게 한 거잖아. 삼의 배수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백 점이야, 그치?
그 다음 사. 사의 배수를 바꿔놓으래. 사의 배수만 바꿔놓으래. 바뀌었네요? 그치?
어, 대답 안 와?
이렇게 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칠, 팔까지 한번 가볼까? 사의 배수 다시 열어야겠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런가요?
아, 백도 열어야 되는
그 다음 오의 배수, 어? 어디 어디?
백도 열어야 되는
백도 열어야 되네? 어, 이런 식으로 하잖아. 지금 점점점이니까. 그 다음. 그 다음에 오의 배수겠지. 방향을 바꾸는 거니까. 자, 이제 최종 결과물을 여기까지만 한번 봐보자. 결과물이 어떻게 되나? 열려있네요. 닫혀있네요. 닫혀있네요. 열려있네요. 닫혀있네요. 이렇게 되거든, 지금. 확인합시다. 뭐가 닫혀있어? 이, 삼, 오가 닫혀있어. 오가 닫혔어, 두 글자. 뭔 수?
선생님,
소수가 닫혀있어. 맞아요?
성재 게임해요.
열려있는 거 개수가 몇 개냐고 물어봤냐? 아, 잠깐, 나 이거 잘못 계산한 것 같은데?
너 왜 준서랑 다녀?
아직 실험을 안 해봤잖아.
왜?
그치? 더 해봐야 되겠는데?
너 왜 재현이랑 다녀?
그치?
왜? 너 왜 혼자 다녀?
이걸 가지고 소수라고 판단할 수 있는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혼자 안 다녀. 아는 애들이 다 반대쪽이어서 그렇게 거든?
몇 번 더 해봐야 돼.
왜 알아?
너 몇 반이야?
실험을 더 해봐야 돼. 젠장 망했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육 번.
한마디로 문 방향만 바꾸면 되는
에이,
아니, 사 번, 사 번.
거예요.
공부 좀 잘하지.
젠장이다. 일, 이, 삼, 사,
어?
공부 좀 잘하지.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만 해보자.
공부 잘한다고 그럼 네 친구 재현이도 공부 못하는 거야?
됐지?
그렇지.
다 열려 있었어요.
뭐야, 내 폰 어디 갔지?
선생님, 공부 못하면, 공부 잘하면 잘할수록 일반 쪽으로 가요?
네. 자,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일단 요거부터 풀어주고. 이의 배수만 전부 다 방향을 바꿉니다. 그치? 그 다음 삼의 배수만 방향을 바꿉니다.
내 폰 없어졌어.
그치? 음. 그 다음 사의 배수만 방향을 바꿉니다.
없어졌어.
그치? 그 다음 오의 배수만 방향을 바꿉니다.
아, 저기 있네.
그치? 그 다음 육의 배수만 방향을 바꿉니다.
자.
그 다음 칠의 배수만 방향을 바꾸고, 팔의 배수만 방향을 바꾸고, 구의 배수만 방향을 바꾸고, 십의 배수만 방향을 바꾸고, 이렇게 되네? 됐지? 해봤더니 최종 결과물을 봤더니 일, 사, 구만 이렇게 열려있다.
미안해.
어이가 없군요. 제곱수가 열려있군요.
미안해.
그치? 어, 실험으로 할 수밖에 없.
미안해.